안녕하세요. 무명 배우입니다. <laughs> 무명으로 유명한 배우 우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연기로 돈 벌고 싶어요. 매달 다른데 그냥 연봉이라고 치면 한 삼백만 원? 크레딧이 올라가기 전까지 아무도 내가 나온지 모르는. <laughs> 저는 그냥 저의 때가 오길 기다리는 거죠.
음.
누가 저 데려가실래요? <laughs>
연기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연기 시작한 지는 오 년 정도 되었고, 어, 돈 받고 현장에 나간 지는 삼 년 정도 되었어요.
어떤 계기로 연기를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저를 표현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대학교 때 댄스부도 하고 그러다가 피디 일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기획하고 디렉팅 하면서 배우들을 보잖아요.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 연기학원으로 바로 갔습니다.
그럼 이제 그 일은 좀 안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도 프리랜서로 하고 있는데요. 입에 풀칠할 정도는 벌고 있습니다.
배우로서 이제 수익이 없는 부분을 좀 그 일로 좀 메꾸시는 건가요?
그렇죠. 피디 일도 수익이 많진 않지만 외식하고 커피 사 마실 정도는 됩니다. 연기로 돈 벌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어떤 배우가 되고 싶냐 하면은 저 연기만 하고 벌어먹는 배우요라고 하거든요. 뭐 유명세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연기를 직업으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탑 배우가 좀 되고 싶은 마음은 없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뭐 되면 좋지만 탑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달려가기에는 너무 험한 길인 것 같아요. 이 여정을 계속 가다 보면 탑 배우가 되는 거는 그냥 결과인 거고 과정을 즐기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 탑 배우 될 것 같아요?
네.
Yes! 가, 갸, 거. 저 오늘 오디션 봐가지고 잠깐 연습하러 연습실 왔습니다.
나 이딴 소리 하기만 해요.
아니, 아니 그게
무슨 뭐 유행이?
지겹다 드라마. 난 말이에요. 아줌마 같은 직업들이 제일 날로 먹는 것 같아. 네.
같이 연기를 해주시는 건가요?
오디션장에서도 실제로 상대 대사를 쳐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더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어. 오늘은 두 분이서 같은 역할로 오디션을 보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저희가 같은 대본으로 연기를 한다고 해서 라이벌이나 뭐 그런 건 또 아니고요. 어, 어차피 이 대본이 주연 대본이거든요. 무명 배우잖아요. 저는 사실 오디션을 보는 게 이 작품에 들어간다가 아니라 관계자들한테 내 연기 보여준다.
음,
그래서 안 되면 그럴 줄 알았어 하고
음.
어.
될 리가 없지 이러고 이제 다른 거 준비하고 뭐 그렇습니다.
또 미모 그것도 빠질 수 없지.
음, 그쵸, 이거.
샵 가는 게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음, 근데 샵에 한 번 가면은 보통 얼마 정도
데일리 메이크업 받으면 팔만 원, 진짜 촬영용 메이크업은 뭐 십오만 원까지도 하고.
가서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받아본 적은 많이 있죠. 광고 같은 거 찍을 때 헤어 메이크업 지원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남기는 거니까 제 돈으로 받고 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영화 이제 오디션인데 받고 가실만 하지 않으셨어요?
영화는 좀 자연스러운 얼굴을 좋아해서 안내할 때도 과도한 메이크업은 금지라고 어, 안내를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셀프로
어, 음, 음. 그럼 연기를 처음 시작하면은 그 경력은 어디서 쌓아야 돼요?
보통 학생 작품 많이 하고요. 제가 처음에 연기학원 갔을 때 선생님이, 제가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저 몇 년 배우면 데뷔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코웃음 치면서 삼 년 배우기 전까지는 나갈 생각하지 말라 했어요. 단계가 있어요. 거기서 영화제도 좀 가고 얼굴도 좀 알리고 하다 보면은 상업으로 조금 갈 수 있을까? 드라마로 갈 수 있을까? 이런 기회를 엿보는 것 같고.
음. 첫 작품이 그럼 뭐예요?
첫 작품은 고려대학교 학생 작품이었는데요. 가스라이팅 하는 역할이었어요.
그때는 그러면 얼마 받으셨어요?
보통 십에서 십오만 원? 단편 영화는 일 급 십만 원 이상은 받는 것 같아요. 근데 그날 촬영 일 급만 했을 때는 그렇지만 사실 이걸 오디션 준비하고 연습하고 이런 걸 다 따지면
손해인가요? <laughs>
그쵸. 경력, 경험 때문에 하는 거고. 우리 가야 돼? 아침에 일어났는데 하나도 안 떨렸거든요? 지금 너무 떨려요. 미치겠어. 대사만 절지 말자 이러고 있습니다. Let's go.
음.
심장이 너무 뛰어.
오늘을 위해서 몇 퍼센트 준비하셨어요?
한 사백이십 퍼센트 정도. 최선을 다했어. 오디션은 항상 내 지금 위치를 깨닫게 해주는 <laughs> 아주 팩트 폭력의 현장이랄까?
결과는 그럼 뭐 좀 어떻게 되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작품이 다가 아니니까 불러주시면 감사히 가고 안 돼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원래 처음에 오디션 봤을 때는 아, 이거 당연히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아니면 누가 돼? 이런 생각이었는데 계속 떨어지고 나니까 자존감이 많이 내려가는 거예요. 신인인데 당연히 안 되는 게 맞지.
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자! 그래, 언니가 커피 사준대요.
자, 이제 얘기하자. 카메라 켰어. 저 인스타 릴스로 브이로그 올리고 있거든요. 맨날 뭐 할 때마다 이렇게 찍어요. 뭐 촬영하는 거, 수다 떠는 거, 운동하는 거, 제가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걸 <laughs> 많은 분들께 어필하기 위해서.
릴스를 보고서 연락 오는 것도 있나요?
네, 광고 에이전시에서도 연락이 많이 왔고, 프로필 보내달라 이런 것도 있었고, 제가 직접 냈을 때 어, 릴스에서 봤다 이런 분도 계셨고, 어떤 피디님은 같이 한번 콘텐츠 만들어보자 어, 이랬던 분도 계셨어요.
처음에 어떻게 좀 만들어야겠다는 좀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제가 올해 상반기 내내 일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오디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내가 배우로서 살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우, 우울증에 걸린 거죠. 집 밖으로 삼 주 가까이 안 나왔는데 맨날 울고 막 친구들한테 나 좀 살려달라 하고 그러는 와중에 아, 그러니까 살아야겠는 거예요. 뭐라도 돌파구를 찾아야겠는 거예요. 배우가 이런 걸 해도 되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머뭇머뭇했었거든요. 아무도 몰라주는데 내가 뭐 머뭇거릴 게 있나? 내가 지금 따지고 있을 게 있나? 뭐라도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다행히 반응이 좋아서 지금 이렇게 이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도 찍고 있네요.
그럼 좀 어떻게 버티셨어요?
적금 깨고 엄마 손도 조금 빌리고 음, 단기 아르바이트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최대한 아꼈고 금전적으로는 그렇게 버텼고요. 정신적으로는 주변에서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어떤 선생님은 무료로 수업 들으러 오라고 하셨고 주변 사람한테 잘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때 이후. 아까 이렇게 울었으면 좋았을까? <laughs> 감정이 또 올라오네. 어떡해.
주변에 투잡이나 쓰리잡이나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가요?
안 하는 사람 없을걸요? 작년까지만 해도 삼 년 내내 쓰리잡이었고 친구들도 다 알바하고 뭐 단기 알바 몇 개씩 돌아가면서 하고 그렇게 버티고 있죠.
배우로서 수입은 한 달에 그럼 어느 정도 되세요?
매달 다른데 그냥 연봉이라고 치면 한 삼백만 원? 단편 영화 같은 거 찍으면 회차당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받으니까 많이 버시는 분들은 진짜 많이 벌고, 제 친구 중에는 얼굴이 되게 예쁘고 이미지가 좋아서 광고로 삼사백씩 버는 친구도 있어요.
그럼에도 좀 연기를 하시는 게 좋으신 건가요?
연기가 너무 좋아요. <laughs> 되게 자유로워지고 뭔가 속이 뻥 뚫리는 그런 경험을 하고 나서는 아, 연기 안 하고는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짐이 많고 차는 없고 <laughs> 스쿠터를 탑니다. 이따 단편 영화 촬영 갈 때 입을 옷이랑 업무 좀 봐야 돼서 노트북 들고 왔어요. 저 괜찮아요? 제 역할이 똥 역할이거든요.
십일 층입니다. 문이
얼굴이 안 나옵니다. 시나리오가 너무 좋고 영화제 제작 지원작이랑 얼굴 안 나와도 함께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닫으면 이제 똥이 됩니다.
아.
똥. 숨구멍이 없어가지고 이걸 쓰고 난투하는 씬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숨 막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질식할 뻔했어요. 의도치 않게 method 연기를 했다. I'm ready. 아, 귀여워. 감독님이 귀여워해 주셔가지고 좋아요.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귀여움 받겠어요. 근데 저 다리 아니에요? 다리 사이로 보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본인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귀여워. 아, 끝이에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끝. 끝, 끝, 끝. 진짜 더워요. 이게 십일월 달에 영화제에서 상영한다고 해서 그래서 너무 기대돼요. 근데 이제 아무도 내가 나온지 모르는 <laughs> 크레딧이 올라가기 전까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영화가 되겠죠.
음. 이렇게 아무도 몰라도 괜찮으세요?
재밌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인사 하나 할 때도 연기를 저는 안에서 하고 있거든요. 안에서 <laughs> 이러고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이 좀 재밌는 거죠.
이제 연기하실 때 어떨 때가 제일 뿌듯하세요?
이 시나리오 안에서 가장 중요한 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감독님, 스태프, 배우 모두가 만족하는 그 순간이 탁 나올 때가 있어요. 와, 너무 이거다. 이렇게 다 같이 공감하는 그 순간 너무 뿌듯하죠.
촬영 길게 하셨잖아요. 돈은 받으세요?
돈 받죠. 돈 받으면 안 되죠. 쏠쏠합니다. <laughs>
돈을 못 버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좀 싫죠. 왜냐하면 너무 그 배우들의 간절함을 착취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아, 돈을 안 받고 일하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배우의 연기력과 이 직업적 사명감을 사용하시려면 그에 맞는 대가를 주시긴 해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 길을 도전하려는 고 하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 있으실까요?
생각보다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긴 여정이고 되게 지난한 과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다면 하세요.
앞으로 어떤 배우가 되고 싶으세요?
제가 처음 릴스 올릴 때 자기소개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때 썼던, 제일 처음 썼던 문장이 무명에서 밑보배 가는 그날까지 같이 가주실래요? 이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릴스로 브이로그를 올리고 있는 거고, 그게 끝나는 날은 내가 밑보배가 되는 그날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배우님에게 연기란 어떤 걸까요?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허구? 왜냐면 허구 안에서 연기할 때 살아있음을 느끼거든요. 이게 진짜 내 삶이다라고 느껴요.
내 이름이 생각보다 목표한 것만큼 알려지지 않았어도 계속 배우를 하실 건가요?
아, 그렇죠. 그럼요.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연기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연기가 좋아서 계속 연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현장이든 어떤 역할이든 내가 거기에 얼만큼 투자하는지 본인이 알잖아요. 저는 거기서 제 삶의 가치와 어떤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그냥 계속 연기하면서 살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
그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혹시 있으실까요?
하고 싶은 말.
연기로 보여주셔도 돼요.
어떻게 페이만 맞으면 바로 갈 수 있는데 내고 돼요. 불러주세요.
이런 시스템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
테이블링 큐알 오더라고 하는 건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거 한 달에
아, 진짜요?
<laughs> 기존의 테이블링 오더보다는 한 오분의 일 정도 완전 저렴한 가격이어서 저도 바로 신청했어요. 장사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기존 거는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청소할 때 엄청 거슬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또 이제 터치가 잘못되면은 주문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진짜 짜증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서 너무 편리해졌어요. 진짜로. 아, 인생이 달라졌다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매장 분위기랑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 커스텀을 해주는 거거든요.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손님들이 직접 본인 핸드폰으로 주문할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고요. 보셨죠? 주문 들어오는 속도. 업계에서 제일 많은 포스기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사장님들 기존의 시스템 결제 환경 그대로 옮겨서 쓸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합니다. 웨이팅 일 등 업체 테이블링에서 만들어서 믿고 쓸 수 있는 큐알 오더 서비스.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 채널을 보고 문의해주시면 다양한 혜택과 설치비 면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